어, 아니 뭐 아주 아우님을 신뢰를 많이 하더만. 우리 어 아니 젊은 친구 나는 액면가가 있어서 아 오팔 년 개띠 형님들하고 비슷하게 보잖아 나이대가. 춘수 형님하고 뭐 형님하고인 줄 알아 그냥. 어? <laughs> 춘수 형님 뭐 다 다섯 살 어린 걸로 보더라고.
약 이 킬로미터 전방과 십 킬로미터 박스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어? 아, 그 대, 대, 대연. 아, 나는 진짜 외노자잖아. 이게 제주도 가서 있잖아. 예, 딱 나는 공항 그 저기 갈 때도 쓰레빠 신고 가잖아 제주도.
약 오백 미터 전방과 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에
그, 또, 아, 영화 신세계인가 어딘가 그 보면은 그 저기 실내화 신고 오더만, 그지? 그, 그 저 선글라스 끼- 어, 저, 막 그 써, 어, 추이, 그렇지. 막, 나, 어, 어, 그렇지. 선글라스도 중요해. 선글라스는 또 막 백만 원짜리 그 막 그 루이비통 막, 어? 아, 어.